거울입니다. 그래서 참 미디어를 보면, 방송을 보면, 신문을 틀면, 유튜브를 보면 굉장히 시끄럽죠, 우리나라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분열적인 것 같고 갈등만 있는, 어떤 분은 또 초갈등 사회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그런 자격증을 좀 취득을 했는데요. 앞으로 이제 봉사를 좀 할까 하고, 외국인들에게 가르치는 그 말을 가르치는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 속담을 가르치는 속담을. 말 뜻은 알겠는데 그 배경은 뭔지 이해를 못하니까 속담을 잘 이해 못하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번개불에 콩 구워 먹는다, 이런 속담이 있죠. 외국인들은 말해주고 그 뭐 번개불, 콩 구워 먹는다 하나도 이해 못할 말은 없습니다. 근데 그 뜻이 뭐냐 물어보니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우리는 그 뜻을 알죠, 그죠? 참 성질 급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이 곰곰이 생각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죽으려고 별짓을 다 한다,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른다. 무슨 뜻이냐니까 왜 죽어? 죽는 건 먹다가, 그렇게 반문을 하고요. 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속담이 있죠. 사람들이 많이 시끄럽고 하면 도대체 될 일도 안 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 그 말을 얘기해줘도 이해를 못합니다. 뜻이 이제 사공, 배, 산, 그건 곰곰이 생각하다 그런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힘을 합치면 불가능한 일이 없다. 처음에는 웃고 넘어갔습니다. 넘어갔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깊은 뜻이 아닌가 싶어요. 그분들의 해석이 제가 틀린 말이 아닌 것 같고요. 우리나라 정말 사공이 많죠. 언론을 보면 너무나 사공이 많아서 대체 뭐가 뭔지 갈피를 못 잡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사회발전 대상을 받은 모든 분들께서 우리 사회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중추 역할을 해 주셔야 되는데, 많은 사람이 힘을 합치면 불가능한 일이 없다. 배가 산으로 갈 정도로 그와 같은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다. 이런 쪽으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2020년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수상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신문방송인 클럽에 다시 한번 감사와 치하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일부